오늘은 인간관계의 오해와 감정 폭발 뒤에 숨어있는 강력한 심리기제, 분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어떤 사람을 완벽한 천사로 보다가 갑자기 최악의 악마로 바뀌는지, 오늘 이걸 이해하면 관계의 70%가 달라집니다. 분열은 우리 마음이 세상을 좋음 대 나쁨, 혹은 백으로만 보는 방어기제이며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습니다. 첫 번째로 이상화, 즉 완전히 좋음입니다. 상대가 조금만 잘해줘도 이 사람은 완벽해. 나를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두 번째는 평가절하입니다. 아주 작은 실수 하나만 있어도 역시나 저 사람은 날 무시해, 원래 그런 사람이었어. 핵심은 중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좋음과 나쁨을 동시에 버티지 못할 때 생깁니다.
교수님, 저도 누군가가 한 번만 실수해도 갑자기 마음이 확 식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바로 분열의 전형적 반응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연애에서는 너는 내 전부야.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끝이야. 직장에서는 우리 부장님 최고. 그러다 갑자기 그 부장 최악이야. 가족에서는 엄마는 완벽한 존재에서 엄마, 왜 저러지? 이해 안 돼. 분열은 감정을 극단으로만 느끼게 하고 관계를 롤러코스터로 만들죠. 분열은 마음이 불안할 때 생깁니다. 분열은 좋음과 나쁨을 동시에 견딜 힘이 부족한 상태이며 어린아이들이 자주 사용하는 원시적 방어기제이면서 성인이 되어도 스트레스가 심하면 다시 나타납니다.
그럼 교수님, 분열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둘 다 사실이다 받아들이기입니다. 상대는 좋기만 한 사람도 아니고 나쁘기만 한 사람도 아닙니다. 둘이 공존한다는 걸 인식하는 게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감정이 폭발한 순간의 평가를 믿지 않기입니다. 분열은 감정이 올라올 때 즉시 발동됩니다. 따라서 지금 느끼는 감정이 내일도 같을까? 이 질문 하나면 70%는 멈춥니다. 세 번째는 관계의 전체 역사를 함께 보기입니다. 지금의 실수 하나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나와 쌓아온 전체 기록을 같이 봅니다. 이걸 통합이라고 하고 분열의 반대입니다. 분열은 우리 마음의 불안을 숨기기 위한 자동 반응이지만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관계는 훨씬 안정되고 감정은 성숙해집니다. 다음에는 이상화 가치절하가 분열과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